네, 안녕하세요. 차트와 수급만을 보고 매매하는 차트맨입니다. 이번 종목은 오늘 화장품 섹터들이 강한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고평가였던 달바글로벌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해드릴 거고, 제가 지난주에 그 추천드렸었던 그 씨엔씨 인터넷이라는 그 화장품 종목을 추천해드렸었는데, 그때 당시 이 종목이 피비알 이, 그리고 달바글로벌을 왜 추천을 안 드렸었냐면 이따가 기술적 분석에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피비알은 이십육, 그래서 아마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는 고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달바글로벌을 어떻게 지금 기술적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씨엔씨 인터넷을 추천드릴 때 왜 사람들은 다 달바글로벌이나 아니면 에이피알 이런 종목에 지금 관심이 많았는데 달바글로벌을 추천을 안 드렸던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그 기술적 분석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자, 달바글로벌이 여기에서 차트가 이게 아닌데, 음, 음, 인터넷이 잠깐 멈췄네요. 네, 보여드릴게요. 자, 지난주 추천해 드렸을 때, 자 보십시오. 여기까지만 볼게요. 여기에서 긁어가지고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지난주 추천해 드릴 때 차트 이쁘죠? 차트가 이쁜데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었어요. 뭐 아주 이뻤습니다. 근데 이거는 피비알이 너무 높았고, 여기에서 일 차 파동 올라가고 이 차 조정받고 삼 차, 이게 일 차, 이 차, 삼 차 파동인데 이제 여기에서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추천을 드릴까 하다가 단타로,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 어, 갭을 띄우는 자리가 하나 나옵니다. 자, 이건 제가 아까 분석을 한번 해드렸던 종목인데, 여기에서 갭을 띄우는 자리가 하나 나와요. 갭을 띄우거나 갭 하락을 시키는 거는 다 누가 한다? 다 세력이 만듭니다. 그래서 그림, 차트는 그림을 그리는 거는 세력이 그립니다. 하지만 거짓말을 못하는 것보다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절대 거짓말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자, 지난주 추천을 드리려고 했었던 요 구간인데, 요 구간에서 갭을 띄우길래, 아, 이런 종목은 이제 갭 띄워서 전체 차익 매물을 쏟아내겠구나. 그림을 아주 이론에서 책에서 배우는, 주식책은 그냥 참고만 해야 됩니다. 주식책에서 나오는 갭을 띄워놓고 개미들을 확 유혹시킨 다음에 여기에서 다 전량 기관이 싹 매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 이런 종목은 너무 고평가이기 때문에 달바글로벌은 아직도 뭐 큰 이슈는 없어요. 지금 에이피알이나 뭐 다른 그 관련 종목들 뭐 이익이 많이 나는 뭐 실리콘투인가 그런 종목들 빼놓고는 아직 달바글로벌은 신입으로 들어와서 운이 좋아가지고 지금 어 상장 대비, 어 상장가 대비 지금 한 일 점 오, 한 백오십 퍼센트 상승했을 뿐이지, 이제 기술적 분석에서 장대 음봉 처음 나왔어요. 그런데 거래량까지 좀 실렸어요. 그러면 오늘 이제 하락이 될, 이제 시작이 된 거고, 이 종목을 지금 끝났다라고 보시기엔 좀 그렇고, 이십일선인 생명선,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이니까 조금 써서 십구만 구천 원 이탈 시 전량 매도를 하셔야 되고, 신규는 편입 절대 금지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아 내가 아직은 수익 구간이다라고 하면 전량 매도해서 종목 변경을 추천드립니다. 반도체 관련 섹터 쪽으로 변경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야지만 지수가 삼천삼백 갈 때 반도체주가 지수를 이끌고 갈 겁니다. 그때는. 그래서 삼천, 오늘 삼천백팔십인데 삼천삼백 이상 가려면 무조건 반도체를 끌고 가야 돼요. 그래서 반도체 쪽으로 좀 편입을 하시길 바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종목은 만약에 이십삼만 원대 물려있다. 아, 난 여기 물려있는데 그러면 지금 무슨 소리냐? 손절하라는 얘기냐? 손절 뭐 부분 반은 손절을 하시고, 만약에 손절이 아깝다, 근데 현금은 있다 그러면 이거는 이십만 원에 손절하는 사람들의 물량을 잡아야 돼요. 그렇다고 이게 장대 음봉으로 더 떨어지면 이거 잡으면 안 되고요. 여기에서 단봉 캔들 하루 이틀 이렇게 하나 둘 단봉 캔들이 만들어질 때 이십만 원에서 매집을 해서 반등할 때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오천 원 이 정도로 평균 단가를 낮추는 물타기를 하시는 구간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아 이제 반등하니까 다시 또 이 종목 또 가겠다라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이 종목은 그 기관들이 주구장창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수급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기타 법인은 지금 한 달 내내 지금 매도를 했고, 뭐 기타 금융도 그렇고 사모펀드 쪽에서도 역시 사모펀드가 좀 머리가 좀 빠르게 돌아가는 쪽인데 빨리, 빨리 팔았고, 이제 연기금은 좀 한 발 늦어서 이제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아마 당분간 깊은 조정에 빠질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삼천삼백 포인트까지 가려면 반도체 섹터와 또 다른 어, 바이오 이런 쪽 섹터들만 이제 수급이 들어가면서 주가 상승 랠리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화장품은 이제 많은 그 수익을 챙기셨던 분들은 이제 다른 종목으로 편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오면 다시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신규는 절대 편입 금지. 그리고 물리셨던 분들은 이십만 원 구간에서 물타기 해서 빠져나오자. 근데 물타기 했다가 다시 십구만 원, 십구만 구천 원에서 십구만 구천오백 원이 깨진다면 전량 손절 처리하고 나오셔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이 종목은 지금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이제 지금 다시 원위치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십칠만 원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 생명선이 이십일선을 꺾이는 순간에 이 패턴이 어떻게 될 거냐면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 될 겁니다. 여기 어깨, 머리 다시 상승하는 척 하다가 어깨 부분에서 밀려서 쭉 이렇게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 장기적으로 이제 하락을 곡선을 탈 수 있기 때문에 달바글로벌은 당분간 관중에서 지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